일단 되게 액션이 많은 영화 같고 트레일러를 보니까 좀 되게 서든어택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좀 힙합이랑 잘 연결이 돼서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, 속도감이랑 긴장감 그리고 어떤 가사적인 테마는 좀 더 총, 네, 그리고 뭔가 전투 그런 이야기를 담았어요.
되게 파워풀한 곡이니까 루피 나플라의 센 chemistry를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.
더 테러 라이브라는 작품을 연출하신 감독님께서 연출한 작품이라고 들었어요. 그 영화 긴장감이 엄청나거든요. 그 쪼이는 네, 올 겨울엔 PMC 더 벙커 두 MC 나플라 루피가 뭉쳤습니다. Mission start.
지금부터 music start. Coming soon이야.
야, 빵빵.